반갑습니다. Project Zomboid 생존의 일기. 어, 몹은 레이븐 크릭인가 그렇고, 일단 음, 목적은 모든 몹을 다 죽이는 겁니다. 일단 무게는 무제한으로 해놨어요. 네, 제가 왕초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 없는지 구별이 안 가거든. 음, 무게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고요. 일단 뭐가 필요한지 모르니까 다 줍습니다. 대충 어, 이 집에 있는 건 다 털고요. 어, 쓸만한 무기가 가위밖에 없으니까 가위를 무기로 착용하고 밖으로 나가봐. 일단은 몰라, 내가 있는 곳이 숲인 것 같은데, 어, 일단 여기 전혀 안전해 보이지 않죠? 맵에 좀비밖에 없어. 일단 목표가 빨리 무기를 찾는 거야. 그리고 거주지를 구하는 거죠. 근데 일단 주택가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, 음, 일단 좀비를 죽여야겠죠? 한 마리씩 찌르고 밀고 밟고, 음, 음, 또 오지? 찌르고 밀고 밀어. 그 밟아, 그리고 머리를 터트려버려. 음, 지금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장비 데님 세트가 튼튼해 보여요. 일단 착용하고 문을 열어서 나머지 처리하고 싶은데 문은 잠겨 있어요. 어지간한 집은 문이 잠겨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당장 무기로 쓸만한 건 없어 보이고 방어력이 좋아 보이는 거. 음, 그리고 이제 이 집을 털고 싶은데 일단 여기 좀비를 처리를 해야겠다. 밟아 죽이고 뒤치기. 뒤치기가 참 좋죠? 남자들? 네. 왜 좋을까? 네, 이번 집도, 이번 집도 다 털긴 했는데 무기가 없어요. 아, 진짜. 지금 이 포크로 어떻게 싸워 나가 내가. <laughs> 지금 맵에 보이는 것만 미니맵에 음, 수백 마리는 되는 것 같은데 전체 맵을 생각하면 진짜 수천, 수만 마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잘 죽이죠? 사실 지금은 이제 한 마리 상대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, 하지만 이제 뭉쳐있는 애들을 어떻게 상대하냐. 음, 좀 나무 밑에 있어서 안 보여. 네, 좋고요. 시체를 계속 봐주는데 비타민, 음, 몸이, 몸에 좋을 것 같죠? 되게? 일단 뭐 어디 가고 싶어도 뭐 내 주변에 있는 좀비를 처리를 해야 갈 거 아니야. <laughs> 죽여 그럼. 오케이, 세 번째 집 일단 왔죠? 그래서 또 한번 뒤져보는데 커튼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이제 다른 방송을 보니까. 그래서 잘 모르겠지만 챙기고요. 밖에 또 좀비 한 마리가 창문을 두들기는데 저렇게 냅두면 창문을 깨죠? 그러면 소리 들리고 좀비가 몰려오는 이유가 될 것 같으니까 좀비를 잡으러 갑니다. 이어서 네, 근처에 또 있었죠? 잡아주고. 밟혀라. 왜 밟히질 않노? 급수를 또 밟아주고요. 지금 나무 판정이 누워있는 좀비보다 더 위에 있어가지고 네, 가운데를 밟아 죽였습니다. 아, 불쌍해. 좀비지만 불쌍하죠? 일단 또 문 앞에 있어. 어. 자꾸 우리 집에 들어오려고 하니까 음, 우리 집은 아니지만 일단 죽여주고. 일단 뭐 이번 집도 다 털었는데 어, 특별한 건 없었어요. 일단 다 챙기긴 했어. 뭐 음식이랑. 근데 무기가 필요해. 일단 또 네 번째 집인가 이제? 가보자. 근데 없을 것 같아. 이제 아이템이 비슷하게 스폰이 되는 것 같아요. 음. 일단 좀비가 어, 갑자기 두 마리가 나한테 붙네. 이러면, 이러면 나가리지. 일단 조금 빼주고. 음, 좀 뒤로 왔더니 지금 음, 한 마리가 먼저 와서 붙고. 밀어. 밀어. 넘어져. 빨리 가서 밟아. 그렇지. 밟고. 네, 또 죽여. 어, 또 죽여야지. 이 집 뒤지고 싶으니까. 집에 세 마리나 있죠? 근데 일단은 목표 자체가 뭐 다 죽이는 거기 때문에 좀비를 죽여 나갑니다. 죽일 수 있는 건.
창문을 계속 이렇게 열다 보면 열리더라고요. 몰랐는데. 그래서 뒤로 가서 쑤셔야지. 뒤에서 쑤시면 꼼짝 못 하거든요, 다들. 음. 저기 뒤에 청바지 아가씨 좀 예뻐 보이는데, 아, 사람이 아니어서 좀 아쉬워. 여자와의 만남일 수 있었는데. 네, 냄비와 프라이팬. 아니, 무기 좀 달라고. 어, 긴 생머리에 청바지. 힙업 장난 아니죠? 좋고요. 네, 근데 여기서 빵칼? 일단은 아이템 이름에 칼이 붙어 있어요. 어, 좋아 보이죠? 지금 보니까 뭐 좀 리치가 길어 보여. 포크보다는 훨씬. 어, 좋습니다. 지금 빵칼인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꽤나 좋아 보이는 무기. 네, 다음 집. 아니, 진짜 여기 숲 좀 벗어나고 싶어. 답답해. 진짜 미치겠어. 일단 면상에 빵칼, 빵칼 밟아주고 죽어라. 무슨 금으로 치장했어? 이 새끼 돈이 많았나봐. 음, 이번 집은 뭐 특별한 게 없을까 봤는데 와인이 있어요. 와인. 음, 위스키에 약간 와인 위스키, 어, 양주 좋아하는 <laughs> 집입니다. 사람이, 사람인데 어, 사실 좀 이상하다. 양주? 외국인이 뭐라 부르지? 우리나라에서는 뭐 위스키나 저런 거 다 양주라 부르잖아. 근데 외국인들은 자기 술이잖아. 뭐라 부르지 그러면? 아무튼 다 주워 챙기고. 네, 지금 아래쪽으로 가고 싶은데 벌써 두 마리가 올라오죠? 지금 오른쪽 미니맵 보면 엄청 많아요. 출출함이 느껴지고. 일단 두 마리가 쫓아오니까 죽입시다. 어우씨, 뭐야, 네 마리야. 두근두근 하죠? 심장소리 들리나요? 일단 빨리 집에 들어가서 창문 넘어. 그러면 우리 뭐, 좀비들 바보니까 나 못 찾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림도 없죠? 잘 쫓아와요.
어, 여기 시체가 지금 그득그득한데 내가 죽인 건가? 기억이 안 나. 약간 나, 내가 지금 좀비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지. 일단 긴장감 넘치는 사운드와 함께 또 다가오는 좀비 죽여주고 싸우자. 싸워. 어씨. 밟아. 오케이. 아니 뭐 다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. 소지품 좀 갖고 다니라고. 칼 같은 거 다 갖고 다녀 좀 평소에. 그래야 죽었을 때 내가 쓸 거야. 어. 아직 긴장감 사운드가 끝나지 않았어. 어, 좀비가 근처에 있다는 것 같아요. 미니맵에도 보이긴 하지만. 아니, 침실에? 또 긴 머리의 여자. 여자 맞나? 네, 여자만 보면 환장하죠? 일단 뭐 라디오나 뭐 이렇게 있는데 대충 챙기고. 일단 지금 조금 배고픈 것 같으니까 어, 먹어줍니다. 화장실에서. 우리 학창시절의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. 네, 맛있게 먹고요. 칼로리는 근데 부족해요. 어, 그래도 오른쪽에 지금 상태, 배고픔 상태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칼로리 좀 더 채우고 싶으니까 먹어봅니다. 음, 신발은 뭐 쓰레기니까 내가 차고 있는 거 따로 있거든? 버리고. 뭐야, 지금 집 밖에 나왔는데 좀비 지금 엄청 많죠? 미친 것들? 어, 지금 탈출해야 되는데, 어, 여기 아니야. 지금 큰 창문은 안 열려요. 네, 좀비가 다가오는 방향에서 반대쪽으로 해서 탈출하고요. 아, 일단 지금 현실에서 지금 압박감을 느끼고 있어. 아니 진짜 다 숲이니까 심리적으로 안정이 안 돼. 지금 일단 정착지가 필요하잖아요, 사실. 음. 엄마 깜짝이야. 아하. 네, 흰머리 아저씨 밟아 죽여버리고. 열쇠 뭐 어디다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열쇠 챙기고, 금반지 같은 거는 이제 지구 멸망했을 때는 사치품을 쓸 데가 없겠죠, 딱히? 어. 지금 집 밖에 나왔는데 또 위에 세 마리가 다가옵니다. 두 마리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. 어, 근데 세 마리부터는 좀 쉽지가 않아요. 한 번에 드-, 다, 들이대면. 그래서 또 빠꾸하고, 네, 어이 어이 불러가지고 한 마리 땡겨옵니다. 벅, 벅. 어, 어, 또 한 마리는 나 쫓아오고 있었어. 돌아가지고. 이 새끼 똑똑해. 뒤졌는데 왜 이렇게 똑똑해? 어? 죽어서까지 똑똑할 필요가 있어?
일단 집 머리로, 어, 머리로 박아대는 좀비 죽여주는데 또 옆에서 근육질의 남성이 다가와. 안 돼. 어, 내가 여자네. 여자 좋죠? 밟아 죽이고 찔러 죽여. 빵칼입니다. 빵칼. 공격력이 약해요. 또 창문을 우리 바깥에서 <laughs> 바깥 경치를 구경하고 있는 좀비님 또 뒤에서 박아주고요. 네, 칼을 박아준다는 얘기였습니다. 빵칼을. 아니 도대체 어 뭐야, 이제 지금 시야 없어졌어. 지금 완전 위험해. 빵칼 부셔졌고 큰일 났죠? 어, 이 포크를 일단은 착용을 하고. 지금 이 집 안 들어가 봐도 뻔해. 똑같은 거밖에 없어. 무기 어디냐고. <laughs> 무기 줘, 무기. 아, 미치겠어 진짜. 아니 긴장감 사운드가 끝나지 않는 거야. 어? 어, 약간 평화로운 지금 사운드가 들리는 게 아니라 배경음이었고요. 아니 숲에 벗어나고 싶어 진짜. <laughs> 엄마, 엄마 나 태어났는데 지금 시 세상에 나밖에 없고 좀비 몇만 마리 몇만 마리를 지금 포크 들고 죽여야 돼. 근데 집도 없어. 좀비 나 쫓아온단 말이야. 아이씨. 일단 죽여봐. 싸워. 빡치니까 어, 좀비 패면서 스트레스 풉시다. 퍽. 포크 부러졌어. 아, 지금 누워있는 애 밟아야 되는데 어, 앞에 놈이 판정이 무선이어가지고 밟히지가 않죠? 근데 뒤에 또 누가 다가와. 아, 물렸어. 넘어지고. <laughs> 엄마. 엄마. 피나, 엄마. 아이씨. 피 흘리고 있어. 큰일 났어. 왠지 피 쫓아서 좀비들 올 것 같단 말이야. 이거 어떡하노. 왜 빨리, 빨리 들어가. 창문 다 닫고 커튼, 커튼 내리고. 근데 지금 피 냄새 나잖아. 어? 빨리 피 닦아야 돼. 일단은 뭐 어떤 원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찢어진 천을, 천은 상처에 덧, 덧대지 못하는데 찢어진 천을 상처에 덧대면 부상이 회복이 됩니다. 일단은 덧대주고 지금 상처가 났으니까.
음, 천도인데 또 찢었어. 붕대를 이번에는 복부에 달아주고. 고통, 이동속도와 명중률이 떨어진다. 그리고 아까 나를 쫓던 좀비들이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. 아, 지금 위에도 좀비였는데 아래쪽에서 보니까 이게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면 안 쫓아오는데 피냄새 맡고 오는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막 피를 줄줄 흘렸어가지고. 그런데 이제 쟤네들 죽여야 되는데 좀 지치죠, 마음이? 달려봅니다. 이 숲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달려봅니다. 어? 일단은 <laughs> 나 거주지 가고 싶어. 집 좀. 일단 좀비랑 싸우더라도 내 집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어? 그래야 좀비 좀 잡고 밤에 와서 잠도 자고 그렇잖아요. 가장의 생활이라는 게. 어? 우리가 하루 종일 고생을 했으면 쉴 곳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. 근데? 네, 달려 그냥. 언제 끝날지 미니맵 보니까 근데 끝날 것 같지 않아. 이 숲 엄청 커 보여. 그냥 맵이 다 숲이 아닐까? 어, 전체 맵은 잘 모르겠는데 끝이 없죠. 하, 지쳤습니다. 이제. 이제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네. 네, 이제는 받아들여야죠. 저에게 죽음이 다가왔다면 받아들여야 합니다. 아, <laughs> 엄마.